예, 교재 오십사 쪽입니다. 우리 교재. 예, 먼저 이제 아, 스쿨버스 있죠. 예. 이게 스쿨버스가 어, 우리 애들도 이제 캐나다에서 중고등학교 다 나왔기 때문에 스쿨버스 있는데 되게 튼튼해요. 예, 그런데 튼튼한데 시트가 되게 불편해요. 저도 한번 타봤는데, 그러니까 우리 한인 성당에서 이제 이걸 빌려가지고 어디 어딜 이제 캠프 같은 데 갔는데 한번 타봤는데 완전 탱크에 탱크. 그 정도로 이제 차가 박혀도 그 다른 차가 박아도 안 부서질 정도로, 그리고 의자 장치도 아주 이제 불편합니다 이게. 예, 하여튼 그런 차입니다. 여하튼 여기 내용이 뭐예요? 이제 학교 갔다 오는 길인가 보죠. 그랬더니 뭐 was your day? 뭐 대충 뭐 어땠어? 뭐 이런 표현을 하겠죠. 그랬더니 좋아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요. 뭐 뭐 어땠냐라는 표현이에요. 뭐뭐서 어땠어 할 때 how about이라는 표현을 쓰고 이제 잘못 이제 하는 경우가 있는데 how about 그것도 되, 되긴 되네. How is 또는 how was 이렇게 하면 how was your day? How was your day? 어, 하루 어땠어? 이게 오케이, 뭐 좋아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how was 또 how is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예, 첫 번째, 예, 여기는 이제 주말은 어땠어? 라는 표현이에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How 주말은 어땠냐라는 얘기니까 is가 아니라 뭐가 되겠죠? was가 되겠죠. 그래서 how was your weekend? 그렇죠. How was your weekend? 너 주말은 어땠냐? 이렇게. 야, 그래서 이제 뭐 월요일 날 보통 얘기를 많이 하죠. 이렇게 어떻게 지냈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예, 두 번째는 우리가 문장 만들어 볼까요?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캐나다 여행은 어땠어요? 그렇죠. 음. 이제 저희 집은 이제 캐나다의 이제 동부 쪽입니다. 동부, 동부고 어, 서부는 이제 밴프 있고 이제 뭐 로키 산맥 있고 해서 한데 우리는 동부 토론토 쪽이에요. 우리 집은. 예, 그러면 캐나다 여행은 어땠냐? 이것도 과거에 대한 여행이 어땠냐 물어보면 how is가 how was를 해야 되겠죠. How was 하고 나서 your trip 어디 to Canada 하면 되겠죠. How was your trip to Canada 하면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how was 이렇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잠깐만요. 짧은 문장인데 한번 들어보자. 이것도.
How was your weekend?
그렇죠? How was your weekend? 그렇죠? 아주 간단한 문장입니다. 그렇죠? 아주 쉬운 내용이에요. 예, 그래요. 그러면 이번에는 또 휴일은 어땠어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 휴일은 holiday를 얘기하죠. 예, 이번에 이제 어, 부처님 오신 날 빼고 나서 추석 대회는 이제 빨간 날이 주중에는 없다고 <laughs> 해가지고, 어휴, 그래요. 그래서 주중에 한번 이제 국회에서 이제 휴가를 한번 다 토요일 꼈다 그러더라고요. 토요일 날 저는 보지는 않았는데, 그래서 좀 낙이 없네요. 그렇죠? 음. 예, 그럼 휴일은 어땠습니까? 마찬가지 How was your holiday 하면 되겠죠? How was your holiday? 두 번째, 날씨는 어땠어요? 마찬가지 이것도 <clears throat> How was 날씨, the weather 하면 되겠죠. How was the weather? <clears throat> 그러니까 회의는 어땠냐? 여기는 이제 회의라는 단어 나오면 되겠죠. 그럼 How was the meeting? Meeting 하면 되겠죠. How was your holiday? How was the weather? How was the meeting? 하면 되겠죠. 예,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How was your holiday? How was the weather? How was the meeting?
예, 네 번째, 오늘 일은 어땠어요? 이제, 이제 회의 끝나고 나서 뭐 하루 일과 끝나고 나서 서로 이제 이야기하고, 누가 여자입니까? 이 사람이 여자죠. <laughs> 예, 예. 예, 예. 저도 이렇게 한번 길러볼까요? 한번 이상할 것 같아요, 그쵸? 예. 예, 아까 뭐 집서일치인가요? 뭐, 뭐 저기 보니까 오늘 어제 어제죠, 어제 어제 일요일 날 저녁에 보니까 어, 그 뭐 락커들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 멋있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예, 오늘 일은 어땠습니까? 오늘 일, 너의 일을 얘기하죠. 그리고 여기는 오늘이란 말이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그럼 어땠냐? 다 이제 시점이 과거를 물어본 거죠. 그럼 How was your work today? 하면 되겠죠. How was your work today? 예, 오스트레일리아의 날씨는 어땠어요? 오스트레일리아, 호주를 얘기하겠죠. 호주. 그럼 날씨라는 단어 아까 나왔었네요. 그래, How was the weather 하면 되겠죠. How was the weather in Australia 하면 되겠습니다. 예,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들어보는 거 아니라 이제 같이 따라 읽어보죠. 따라 읽어볼게요.
How was your work today? How was the weather in Australia?
예, 뭐, 뭐, 사실 어려운 내용이 아니니까, 그쵸? How was your work today? Work today. 이렇게 하죠. Work today. 그 다음에 오스트레일리아 날씨는 어땠어요? How was the weather in Australia? 나왔네요. 예, 그러면 이 how was의 마지막 패턴입니다. 어, 이건 발목이 이제 뼈나무인가요? 그쵸? 발목의 컨디션은 어땠어요? 발목의 컨디션은 어땠냐? 그럼 발목이라면 ankle이라는 표현, A N K L E, 그렇죠? 저도 이제 하도 운동을 안 하니까 어제도 하고 그저께도 하고 한 오 킬로미터씩 걸었어요. 한 1시간 반씩 이렇게 걸었더니 어, 기분은 좋았어요. 운동하기 전이 문제지 하고 할 하고 나는 아주 개운한데, 예, 오늘도 할까 했는데, 아니, 어제 일요일도 할까 했는데 조금 좀 에이, 응? 금요일하고 토요일 했으니까 좀 쉬자 이런 <laughs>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안 하다 하니까 발목이 저도 좀 그런 것 같아요. 여튼 발목의 컨디션은 어떠냐? 그냥 컨디션이 아니라 그냥 이걸 꼭 써야 할 필요는 없어요. 발목 어때? 하면 되겠죠. 그죠? How was your ankle? 하면 되겠죠. How was your ankle? 음, 뱃속 컨디션은 어때? 뱃속. <laughs> 응? 속이 아픈 거 어떠냐? 속 어떠냐? 하는 얘기죠. 이게 우리 교재 표현들이 아주 원색적이네요. 뱃속. 응? 이렇게. 그럼 마찬가지. 배라는 말 stomach는 나오죠. S O T M A C H. 그래서 How was your stomach? 하면 되겠죠. 이 삼 번은 너무너무 쉽죠. 이거는 우리 같이 해볼까요? 뭐가 나옵니까? 안녕하세요. 이거는 다 how was, how was는데 지금 인사하는 거 아닙니까? How are you? 하면 되겠네요. 그냥 간단하게 How are you? 아주 간단합니다. 예, 한번 같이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How is your ankle?
How is your stomach?